어, 또 역시 이분도 상당히 많은 일을 하십니다. 청소년선도 중앙위원회 회장님이시고요. 최고 법관 추천심사위원이시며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이죠. 국가원로 국정자문회의 사무총장님으로 계시는 서지화 총장님을 모십니다. 어디 계십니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도 무덥고 공사 다망하신데도 불구하시고 이처럼 많은 내빈들이 이렇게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격려사를 하게 돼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그동안 칠 년 동안에 걸쳐서 우리 사장님을 비롯한 연구진이 노력한 결과가 오늘 이렇게 첫 파티를 이렇게 열고 보니 참 이분들의 칠 년 동안에 얼마나 노력하고 힘든 과정을 거치는가를 생각할 때 참 심히 저도 가슴이 아픕니다. 우리 사장님을 비롯한 연구진에게 우리 여태까지 고생했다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제 이 시대는 글로벌 시대입니다. 한국을 벗어나서 세계적으로 이루어지는 기업 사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래서 우리는 오늘 이 창업식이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거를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저도 전자를 현대전자에 제가 창설을 한 장본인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그 굳은 약속을 이분들한테 격려사 겸 고생했다는 뜻에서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에, 경제대국 일본이 엄청난 경제 부강을 일으키면서 미국의 달러를 거의 다 가지고 있을 정도로 일본이 경제대국으로 발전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일본이 지금은 굉장히 추락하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왜 그러냐? 일 등을 달려서 경제대국으로 달러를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배가 부르더라 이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배가 부르면 나태해지기 마련이죠. 이러다 보니까 유명한 일본의 큰 기업들이 설마 우리 따라올 만한 나라가 있겠느냐? 우리도 좀 쉬어서 가자. 이래서 몇 년을 쉬었습니다. 또 몇 년간 또 연구 개발도 게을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후진국들이 지금 현재 엄청나게 노력하고 연구한 결과 일본을 제치고 선두에 나섰습니다. 그것이 한국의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그런데 일본은 지금 현재 십여 년째 지금 추락하는 그런 사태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본의 제일 큰 소니 회사가 지금 해체 상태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언론상으로 잘 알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여기에 관심이 있고 또 여기 온 것을 가치가 있게끔 제가 몇 마디 좀 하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 세계의 일 위가 아니면은 살아나기가 힘듭니다. 그 일 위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뭉쳐서 우리가 기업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지금 너무나도 정신이 해이되고 여러 가지로 복잡한 문제를 볼 때 이 사람으로서는 가슴이 아픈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나라 같이 이 사회가 혼란한 나라가 별로 없습니다. 혼란한 나라는 말이 많죠. 사공이 많죠. 배가 많죠. 그것을 우리는 좀 진정시켜서 국력을 우리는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이 오신 중에서 길을 가다가 또 여러 가지 불편한 점, 생활의 불편한 점, 이런 점들이 상당히 많을 것입니다. 지금 어제 아래께 신문에 전동차가 전기가 없이 간다, 이런 것이 발표됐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마 조선일보를 통해서 보았을 거예요. 전기가, 전기선이 없이 전동차가 움직인다는, 움직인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 스마트폰도 또 핸드폰도 옛날에는 전화기가 선이 없었으면 되질 못했었는데 이제는 없는 시대가 돌아왔습니다. 지금 전기도 없는 시대가 이제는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가정집의 가스관도 앞으로는 없어질 날이 옵니다. 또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더울 때 에어컨도 여러 가지로 복잡하게 만들어진 것이 또 에어컨입니다. 그러나 테레비, 테레비만한 것을 하나만 벽에다가 그냥 아무 선 없이 걸쳐놓으면은 시원한 바람이 나올 정도로 지금 개발됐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또 세계 일 등 기업이 돼야 됩니다. 한 가지 또 예를 든다면은 세계적으로 제일 깨끗한 나라, 제일 생활이나 음식이나 깨끗한 나라가 일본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본의 어린애를 키우는 어머니 젖에서 다이옥신이 나왔다는 소리를 듣고 일본이 한번 발칵 뒤집어졌어요. 그 왜 그렇게 뒤집어졌느냐? 일본이 그만큼 깨끗한 나라에서 깨끗하게 어? 애들을 키우고 먹이는 이 모유에서 다이옥신이 나왔다는 것은 참 우리가 놀라지 않을 수 없죠. 그것을 일본에서는 역학조사를 해본 결과 만지고 있는 비닐로 젖병, 또 김밥을 받아먹는 스티로폴, 이런 것들이 전부가 거기서 다이옥신이 나오는 겁니다. 사실 우리나라 지금 어린애 먹이는 그 젖병도 백 퍼센트 완벽하지는 못합니다. 제가 환경청에서 그거를 받았기 때문에 그 얘기 드리는 겁니다. 이런 것도 하나 개발해야 됩니다. 한국에서. 한국에는 지하자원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뭐 큰 산업적인 무슨 부흥만 할 만한 그런 여건도 되지 못한 나라이기 때문에 지식으로서 머리로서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이 내빈께서는 가다가도 아, 중국에 이 지금 엄청난 그 미세먼지가 한국으로 지금 현재 불고 있는데 어떻게 해결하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것도 해결하는 하나의 과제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 집진기를 만들어서 세계적으로 일 등 국가가 되어서 중국의 집진기를 팔아먹으면은 수십조의 이익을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아이디어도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생활에 불편한 점, 어떻게 하면 좀 더 획기적인 첨단 기술을 개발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길을 가다가 생각하다가 자다가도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좀 발견을 하고 어떻게 하든지 미래 창조부가 생긴 이상 여기에서 막대한 돈을 쏟아부어서 국가 경제에 할 수 있는 첨단 기술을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너나 나이 고하를 막론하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오늘 여기 제가 초청해서 발명협회 중앙회 회장도 오시고 여자 발명협회 회장님은 여기에 무슨 행사가 있어서 못 왔습니다만은 자꾸 여기서 발전시키고 노력을 해서 국력이 발전될 수 있는 도록 우리 다 같이 노력하고 좋은 길로 여러분들 같이 힘을 합쳐서 발전이 있기를 비롯하고, 또한 오늘 이 에스오 창립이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칠 년 동안 라면 끓여 먹어가면서 돈 없는데 쫓겨가면서 엄청난 고생했다는 얘기를 내가 듣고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오늘의 이르기까지 그 노고에 대한 이 제가 이 격려사로서 답을 하겠으니 여러분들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서 큰 시장을 개척을 해서 세계의 스마트폰 포털이 어, 무궁하기를 빌면서 격려사에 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잘 들었습니다.